네, 안녕하세요. 재활의학과 최현입니다. 오늘은 환자분들이 흔하게 겪는 요통, 즉 허리 통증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요. 일단 허리 통증을 나타내는 질환에는 굉장히 다양한 원인들이 있습니다. 가볍게는 허리 주변의 근육통부터 시작해서 허리 염좌, 심하게는 디스크 탈출증이라든지 압박골절 혹은 척추관 협착증과 같은 다양한 질환들이 허리 통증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허리 통증을 나타내는 질환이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 내 허리 통증을 다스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먼저 전문의와의 진료 혹은 검사를 통해서 나의 허리 통증을 나타내는 원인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MRI나 다른 검사 등을 통해서 원인을 찾은 후에는 물론 질환 자체에 대한 치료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각각 질환에 알맞는 운동법을 알고 그것을 시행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적절하지 못한 운동을 하게 되면 심한 통증을 나타낼 수가 있고, 이런 심한 통증을 겪고 난 후에는 그 통증이 두려워서 운동을 또 못하게 되고, 운동을 못하게 되면은 허리 주변의 근육들이 다시 약화되는 이런 요통의 악순환을 겪게 되기 때문에 나의 질환에 알맞는 운동법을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운동법도 굉장히 다양하기는 한데요. 이런 운동법 중에서 공통적으로 중요한 것은 코어 근육을 자극시키고 호흡법 등을 통해서 복압을 유지한 상태에서 알맞는 운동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호흡법을 통해서 복압을 유지하는 방법을 알아보고, 그 복압을 유지한 상태에서 나의 허리 주변 근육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운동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횡격막이 호흡에만 관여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횡격막은 복압 형성을 통한 척추 안정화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척추 복압 형성을 위한 호흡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스텝 1. 호흡하기 편한 누운 자세에서 척추 및 골반 정렬을 잘 할 수 있게 다리에 의자를 받쳐줍니다. 스텝 2. 하부 늑곽을 옆으로 확장하면서 횡격막을 아래로 내린다는 생각으로 호흡을 하며 배를 살짝 부풀려 봅니다. 이후 편히 내쉽니다.
스텝 3. 익숙해졌다면 호흡을 하면서 체간의 전후, 좌우, 양 측면을 모두 밀어냅니다. 올바른 복압 형성이 됐는지 알아보기 위해서는 자연스레 서혜부 라인에 손가락을 두어 봅니다. 손가락을 밀어내는 압력이 느껴집니다. 스텝 4. 호흡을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복압을 유지합니다. 스텝 5. 복압을 유지하면서 다양한 움직임으로 강화합니다. 데드 버그 자세입니다. 복압을 유지하며 상하지의 교대 움직임을 해줍니다. 브릿지 운동입니다. 바로 누워 양쪽 무릎을 세웁니다. 복압과 골반 정렬을 유지하며 엉덩이를 지면에서 5cm 정도 들어 올립니다. 5초 정도 유지한 다음 처음 자세로 돌아옵니다. 엉덩관절 경첩 훈련입니다. 바로 선 자세를 취합니다. 호흡과 골반 정렬을 유지하면서 엉덩관절만을 구부려 허리를 숙입니다. 2초에서 3초 자세를 유지하다가 일어섭니다.
지금까지 앞에서 알아본 운동들은 대개 허리 통증을 크게 유발하지 않는 동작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아까 말했듯이 이러한 동작들을 시행할 때 복압을 유지한 상태에서 시행을 해야 효과가 확실하고 통증이 유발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동작을 했을 때 계속적으로 통증이 유발되고 더 통증이 심해진다고 하면은 그것은 자세가 조금 잘못되었을 가능성이 있고 또 현재 질환을 악화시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통증이 반복적으로 느껴진다면 본원의 재활의학과나 아니면 척추센터 등을 방문해서 전문의의 진료를 받고 상담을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